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ProjectOzone 쓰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저번 시간에 퀘스트 두 종류 조금 완료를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저번 시간에 하던 거 좀 마저 해보도록 합시다. 어, 저번 시간에 creative tank 제작을 하다가 어, 재료들이 좀 이상해가지고 못했었는데 오늘 저거 blood tank를 조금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. 보면은 blood tank 하나 어, 십육 tier짜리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가져다가 어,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요거 하나만 들고 가면은 일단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여기 이만큼 넣어 놨는데 어, 여기 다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까 <laughs> 보면은 이 infinity tank에 이엠씨가 있어가지고 어, 요걸 왜 제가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 하나만 제작을 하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하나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다 이미 <laughs> A로 집어 넣어 버리도록 합시다. 뭐 간단하게 금방 넣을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넣어버리도록 하고요. infinity tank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엠씨 등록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이 녀석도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할 겁니다. 음, 제일 확실하게 등록시키는 방법은 요 녀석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확실하게 등록을 시킬 수가 있고요. 어, creative tank 같은 경우에는 이엠씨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만들어 봐야겠죠. 액체 용기는 저번 시간에 한 세트 꺼내 봤었던 거가 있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ultimate tank는 또 이제 제작을 해야 되는 거고, 어, creative essence 여섯 세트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에센스 검색을 하면은 나올 거고요. 보면은 creative essence 만들 수가 있겠죠. 여섯 세트면은 얼마나 될까요? <laughs> 한 오백 개 정도 제작을 하게 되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까지 해서 한 여섯 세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정도만, 어, 일단 만들어라고 한번 시켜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어, 일단 요건 넘어갈 때까지 좀 걸리기 때문에 요거, 어, 만들어지면은 다음 작업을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좋아요. 자, 만드는 건 잘 걸렸고요. 이제 한번 다른 작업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필요한 거가 뭐가 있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. 어, 필요한 것들을 좀 제작해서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죠. 좋습니다. 먼저 infinity ingot이 여덟 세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부터 좀 충당을 해주도록 하고요. 여기에도 다이나믹 탱크가 좀 들어가는 것 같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. 여기에는 보면은 한 열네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네요. 뭐 간단하게 꺼낼 수가 있으니까 다이나믹 검색을 해가지고요, 꺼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이나믹 검색해가지고 열네 세트를 좀 꺼내야 되는데, 셋, 열네 개 이렇게 꺼내주면 되겠죠. 좋습니다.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infinity ingot도 꺼내서 넣어줘야겠죠. Infinity 검색을 해가지고요. Infinity ingot을 좀 제작을 해줘야겠네요. 어, 요거를 일단 <laughs> 한 세 세트 꺼내가 가지고요. 밑에다가 집어넣어주면은 자, 필요한 만큼 만들어 줄 거예요. 우선은 여기다가 한 세트 넣어주도록 하고요. 저쪽 밑에 가서 두 세트 넣어주면은 <laughs> 이제 해제를 해주겠죠. 이것도 이제 자동화를 좀 걸어줘야 되긴 하는데, 어, 귀찮아 좀 안 걸었더니 이것도 좀 만들어서 넣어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은 일단 infinity ingot은 필요한 만큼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다른 재료들부터 좀 더 채워 넣어 줘 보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또 확인을 좀 해보면은 여기는, 어, 일레븐 degree가 여기에도 들어가는군요. 어허, 좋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일레븐 degree를 이용을 하는 게, 어, 세 종류가 있네요. Creative Compressor, 그 다음에 이쪽, 어, Creative Fluid Tank, 음, 뭐 Creative 쪽에 좀 꽤 많이 들어가는군요. <laughs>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일레븐 degree를 조금 제작을 해가지고 와야지 이걸 또 진행을 할 수가 있어 보이는군요. 잠깐만. <laughs> 저번 시간에 만들어 놨던 거에서 좀 꽤 제작이 됐나요? 일단 열두 개가 만들어졌고요. 이 녀석을 넣으면 한 세 개 정도 만들어 줄 것 같은데 에잇 degree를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합시다. <laughs> 그래야 이제 좀 사용할 만큼 나올 것 같기 때문에, 자, 요것도 이렇게 준비를 좀 해줘 보도록 하죠. 음, 일단은 맨 처음에 좀 해봄직한 게 저 라이프 에센스를 채워주는 걸, 어, Creative Tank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<laughs> 자, 그러기 위해서 빨리 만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줘야겠죠. 자, 일단은 사천구십육 케이 엠이 액체 저장 요소가 여덟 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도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액체 저장 요소 일단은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<laughs> 어, 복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마-, 어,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도록 하고요. 이것도 이제 여덟 세트를 간단하게 이렇게 꺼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액체 용기. 저번에 만들어서 넣어놨던 액체 용기를 좀 꺼내 가지고요, 사용을 해주면 되겠고요. 요거는 뭐 많이 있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저번에 만든 Modular Machinery에 이 vacuum 녀석들이 좀 필요하네요. 일단은, 어, 녹색이 여섯 세트가 필요하고요. <laughs> 이 빨강색이 네 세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한번 꺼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modular 검색을 해가지고요. Vacuum Fluid Input Hatch 여기 여섯 세트가 필요했었기 때문에 요 녀석을 여섯 세트 꺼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빨강색 요 녀석을 네 세트 꺼내주면 되겠네요. 좋습니다. 이것도 다 이제 집어 넣어 주도록 하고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초충류 fluid duct 요거랑 그 다음에 궁극 기계 파이프가 두 세트가 필요한데, 궁극 기계 파이프는 복사해서 쓸 수가 있는 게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메커니즘을 검색을 해가지고요. 일단은 기계 파이프를 좀 제작을 해가지고 궁극 기계 파이프로 좀 다 바꿔주도록 합시다. 일단은 얘가 이엠씨가 있긴 한데 이엠씨로 복사가 되진 않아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처음부터 좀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기본 파이프를 좀 먼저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. 한 두 세트 정도면 충분하겠죠. 이렇게 기왕 만든 거 한 네 세트 만들까요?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하고요. 저건 필요 없죠. 그 다음에 고급을 이제 어, 다음 걸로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엘리트를 궁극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됐어요. 요거는 뭐 나중에 또 쓸 때가 있겠죠. <laughs> 그리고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초층류 fluid duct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제작을 했던 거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요것도 네 세트 꺼내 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필요한 거 또 확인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infinity ingot이랑 creative essence 요거 좀 만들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. 요거 좀 꺼내도록 합시다. 일단은 infinity ingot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 세트 꺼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creative essence 어, 요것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세트 꺼내가지고 일단 집어 넣어주면 되겠네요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넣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스뮴이 필요했었잖아요. 요거 가지고 있는 게 있나요? 근데? <laughs> 검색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오스뮴 검색을 하면요. 자, 일단 오스뮴 덩어리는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. <laughs> 오스뮴 덩어리는 어떻게 얻어야 될까요? 일단 이 오스뮴 광석을 이용을 해야 되는 건 확실하거든요. 이 녀석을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긴 한데, 그러면은 오스뮴을 제가 조금 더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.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오스뮴을 아마 꽤 캤던 것 같긴 한데 <laughs> 원재료로 가지고 있는 게 좀 있나요? 이걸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석탄은 좀 있고 철광석도 좀 있고 오스뮴도 좀 있네요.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를 이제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공할 기계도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군요. <laughs> 자, 일단은 어떤 기계로 이제 가공을 해야 되는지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보면은 요 녀석이네요. 어, 퓨리 Purification Chamber 요걸 좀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등록을 해가지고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만드는 거는 어려워 보이진 않죠. <laughs> 자, 먼저 얘부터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얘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요 녀석으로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고, 얘를 일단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죠. 뭐 간단하게 어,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요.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도록 할까요? 여기다가 이제 요 녀석 부싯돌을 넣어주면은 산소가 차게 될 거고 오스뮴을 이제 가공을 해주게 될 겁니다. 요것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좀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요거 한 세트, 그 다음에 요거 한 세트 만들어 가지고 좀 넣어줘 보도록 합시다. 간단하게 빠르게 넣어보도록 하죠. <laughs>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면은 아, 오스뮴 덩어리 이용을 할 거고요. 여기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양의 <laughs> 부싯돌을 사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<laughs> 부싯돌도 이렇게 넣어줘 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이게 아, 속도 업그레이드 때문에 그런가? 아, 이게 저거 안에 부산물 이제 사용하는 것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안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대충 요만큼의 부싯돌로도 충분히 작업을 해주는데 속도 업그레이드를 넣으면은 작업을 안 하고 <laughs> 작업을 안 하고 이 부산물만 먹기 때문에 아, 좀 굉장히 힘드네요. 좋아요. 자, 요것도 이제 좀 작업을 하도록 세팅을 해놓고 다른 작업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기다가 그 부싯돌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. <laughs> 좀 별도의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부싯돌을 계속 꺼내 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ProjectOzone 검색을 해가지고요. 요 녀석 Compressed Refined 이엠씨 Link 요거 하나 꺼내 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어, 아이템 전이 장치를 좀 꺼내야겠죠. 트랜스 검색을 해가지고 아이템 전이 장치도 꺼내가지고요. 계속 공급을 좀 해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고 다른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발광석 가루 하나까지 꺼내가지고요. <laughs> 빠르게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. 요 녀석을 이쯤에다가 설치를 하도록 하고요. 여기다가 부싯돌 등록을 시켜주도록 하고, 요거 요거 연결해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꽤 빠른 속도로 집어넣으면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죠. 그리고 오스뮴 덩어리는 꺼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꺼내는 것까지 좀 설정을 해주고 싶긴 한데 요거는 <laughs> 자, 만들어진 대로 한 세트씩 좀 꺼내 가지고 옮겨 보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일단은 부싯돌은 필요 없기 때문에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. 좋아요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필요한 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으로는 이 Ultimate Fluid Tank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부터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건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이는데 겹쳐지지 않는 녀석이라서 어, 이거는 조금 귀찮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일단은 어, 둘, 셋, 넷, 다, 여 이렇게 해서 열두 개 정도만 먼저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
자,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뭐 요렇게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복사를 하게 되면은 요 상태에서는 또 만들어집니다. <laughs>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얘도 업그레이드 넣어주고 다시 집어넣고 요 상태에서는 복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. 좋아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, 어, 만들어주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다 꺼내주면은 Ultimate Fluid Tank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? 왜 열 개밖에 안 되지? <laughs> 이상, 이상하네. 자, 일단은 메커니즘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. 한번 봅시다. 이게 지금 basic, advanced, basic. 음. <laughs> 중간에, 중간에 뭐가 끊겼는데 좋아요. 일단은 어드밴스드 하나 제작이 된 게 있기 때문에 요거까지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어드밴스드 하나 만들어 주고 녀석을 넣어서 업그레이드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넣어서 <laughs> 업그레이드. 그러면 이렇게 해서 ultimate로 다 바꿔서 만들어 준 게 되겠죠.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이건 손에 좀 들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작업이 좀 더 된 게 있나요? 자, 이렇게 해서 꺼내 가가지고 한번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또 부족한 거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보면은, 아, 지금 인피니티 탱크를 제가 꺼내진 않았네요. <laughs> 자, 인피니티 탱크도 좀 꺼내 봐야 될 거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 세트 일단은 밖에다가 던져버리도록 하고요. 하나, 둘, 셋 세트 꺼내주도록 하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, 셋 세트. 그러면은 너무 많이 꺼낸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넣어주면 되겠죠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제 아, 일레븐을 만들어 와야겠죠? <laughs> 지금 보면은 여기에 어느 정도 작업이 된 게 있을 거고요. 여기다 넣어가지고 만들어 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서 일레븐 제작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하나 정도는 나올 거고요. 어, 저번 시간에 하나 더 만든 게 있기 때문에 그거 꺼내 가지고 사용을 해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음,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이 녀석도 두 개가, 어, 준비가 됐겠죠. 자, 이렇게 일레븐 두 개를 얻었기 때문에, 어, 하나 정도는 좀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<laughs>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요거를 제가, 어, 자동 조합으로 재정렬을 하게 되면은 일단 문제가 좀 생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손으로 <laughs> 좀 위치를 맞춰서 집어넣어 줘 보도록 합시다. 음, 요거는 제가 좀 빠르게, 어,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
자, 이렇게 재배치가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creative tank 만들 수가 있겠죠. 요거 하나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꺼내주면은 바로 제작을 할 수가 있겠고요. 나머지 탱크들은 조금 채워 놓도록 하죠. <laughs> 이게 좀 겹치는 녀석이었으면은 한껏 만들기 편했을 텐데 겹치지가 않아 가지고 그렇지가 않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퀘스트 완료가 될 거고요. 이 녀석도 뭐 적당히 만들어졌을 거고, 요것도 이제 또 다시 분배를 해가지고 넣어줘야겠네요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분배를 새로 해서 좀 넣어주도록 하고요. 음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Creative Fluid Tank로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라이프 에센스를 좀 더 원활하게 채워줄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일단은 이 드럼은 조금 치워버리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좀 떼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좀 아슬아슬한 높이에서 떼가지고 쟤만 부실 수 있도록 해주도록 하고, 플루이드 탱크 일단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냥 다이렉트로 설치해도 되려나? 어... <laughs> 그건, 그건 아니려나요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이쪽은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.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 녀석에서 이제 한 바퀴 꺼내 가지고 위쪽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러면은 일단 양동이를 하나 꺼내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. 양동이 한 바퀴 여기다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라이프 에센스를 굉장히 많이 많이 얻을 수 있도록 어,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조금 충분하게 집어넣어 주기 위해서는 좀 다른 세팅을 더 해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세팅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어, 여기다가 이제 그 피를 좀 원활하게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요 녀석 Acceleration Rune이라고 하는 요 녀석을 좀 더 많이 만들어서 설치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자, 먼저 그러면 룬을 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블러드 매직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먼저 이 스피드 룬부터 좀 만들어 줄 겁니다. 요거를 한 몇 개나 만들까요? 한 그래도 열여섯 개 정도 좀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 열여섯 개 만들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요 녀석 Demonic Slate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 녀석을 좀 제작을 하는 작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지금 필터에 아마 demonic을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demonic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지금 피는 계속 공급을 하고는 있는데 지금 <laughs> 피 주입되는 양이 원체 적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양이 공급이 되고 있지는 않아 보이네요. 자, 그러면 제가 강제적으로 피를 좀 주입을 시켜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demonic을 좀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요 녀석을 demonic을 만들 수 있도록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지금 스피드 업그레이드가 조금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도 꽤 빠른 속도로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<laughs> 피 공급되는 양이 어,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, 조금 <laughs> 자, 피를 어, 빨리빨리 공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피 소모량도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기에는 조금 꽤 돼 보이기 때문에 어, <laughs> 잘 조절해서 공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일단은 이만이 있었는데 지금 공급을 하다 보니까 삼만까지 올라갔고요. 뭐 적은 양은 아닌 것 같아요. 공급되는 양이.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demonic 만들어지는 대로 한번 열여섯 개 acceleration rune 제작을 해가지고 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자, 일단은 acceleration rune을 좀 깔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이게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계속 좀 뭐 쓰고 있진 않는데 뭐 계속해서 일단은 라이프가 달고는 있어요. 이게 어디다 쓰고 있는 거지? <laughs> 버그인가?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라이프를 좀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했는데 음, 생각만큼 라이프가 안 들어가고 있어 가지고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라이프를 잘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크리에이티브 탱크 조금 제작을 해가지고요. 어, 일단 블러드 매직 제단에다가 설치는 좀 해놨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제 조금 더 원활하게 공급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룬 배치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